숙취해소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사실 완전히 틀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잘못된 해장법, 오히려 몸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해장술 마시기. 숙취에 한 잔 더 하는 것은 우리 몸에 더 큰 독이 됩니다. 술을 마시면 일시적으로 숙취가 완화되는 듯하지만 간 해독 작용을 방해하고 알코올 의존 위험이 증가합니다. 결과적으로 숙취가 더 오래갑니다. 두 번째, 뜨거운 국물 먹기. 예를 들어 뼈해장국, 라면 등등. 얼큰한 국물 같은 건 오히려 속을 더 상하게 합니다. 뜨거운 국물은 일시적으로 땀 배출 효과가 있지만 사실 위산 분비가 증가하고 결국 속쓰림과 위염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라면 국물은 나트륨 폭탄이라 탈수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커피 마시기. 카페인으로 정신 차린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몸에 더 큰 타격이 옵니다. 커피는 이뇨 작용을 하고 우리 몸속 수분과 전해질 부족을 더욱 심화시킵니다. 간 해독 속도도 느려져 숙취가 더 오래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 또는 전해질을 보충합니다. 예를 들어 이온음료, 바나나 등을 섭취합니다. 단백질과 비타민 B를 보충합니다. 달걀과 견과류 같은 걸로 말이죠. 적당한 운동과 가벼운 스트레칭이 숙취에 더욱 좋습니다. 이제 숙취해소 제대로 하세요. 당신이 믿고 있던 해장법이 틀렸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